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다음 주 불후의 명곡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칠 예정이라고 전해집니다. 이 무대는 김호중이 가진 폭발적인 에너지와 함께 섬세하고 감성적인 표현력을 폭넓게 펼쳐 보이는 결정적 순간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엠씨 신동엽은 김호중은 케이비에스 최고의 신인 중 한 명이라며 그를 극찬했는데, 김호중이 보여준 무대 장악력과 신인으로서의 배짱이 이미 여러 방송 관계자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는 신인임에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단단하게 증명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김호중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력적인 연주 스타일로 대중의 뇌리에 빠르게 각인되었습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쇼 역시 그러한 그의 탁월한 재능을 여지없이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큰데, 불후의 명곡은 원래 각종 연예인이 클래식 명곡 혹은 다양한 장르의 레전드 곡을 재해석하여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시키는 묘미로 널리 알려진 프로그램입니다. 이 쇼가 선사하는 감동과 열광의 무대들은 이미 한국의 예능사에서 여러 차례 화제를 불러일으켰는데, 그런 곳에 김호중이 등장한다는 소식은 트로트 팬뿐 아니라 다양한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큰 흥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어떤 혁신적인 편곡과 무대 구성을 선보일지, 그리고 그가 가진 보컬의 깊이와 표현력을 어떻게 클래식하고도 전통적인 요소에 접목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출연은 단순히 재미를 넘어 김호중이 음악계에서 본인의 입지를 굳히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최고의 신인이라는 수식어가 붙은 그가 이미 여러 무대에서 굵직한 활약을 해왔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특히 불후의 명곡에서 한 번 더 존재감을 드러낸다면 가요계뿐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서 그의 영향력이 한 단계 더 도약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무엇보다 김호중의 성장을 기대하게 만드는 건 그가 신인의 패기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상당한 예술적 감수성과 기획력을 두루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팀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이번 무대를 위해 목소리뿐 아니라 무대 공연 전반의 구성, 조명, 무대 세트에 이르기까지 디테일하게 신경 쓰며 연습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이는 현장 분위기를 압도하며 관객에게 완전한 경험을 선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여겨지는데, 이처럼 다양한 요소를 균형 있게 고려하는 시도가 성공한다면 김호중은 폴라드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더욱 확실하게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김호중이 준비하고 있는 무대는 과연 어떤 일일까라는 측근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으며, 그의 목소리와 춤 실력이 만나면 얼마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지에 대한 기대가 섞인 토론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뿐만 아니라 각종 커뮤니티에서 그가 불후의 명곡에서 어떤 곡을 부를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혹자는 그가 이미 여러 차례 보여준 감미로운 트로트와 발라드의 접목을 다시 시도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이번에는 색다른 장르에 도전하며 완전히 다른 면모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합니다. 정말로 김호중이 트로트와 발라드를 재해석하고 새로운 장르를 선보일 것인지 그 결과가 어떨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트로트 감각과 퍼포먼스가 만나면 과연 어떤 음악적 합이 탄생할지, 트로트의 대중적 이미지가 어떻게 변화될지에 대한 관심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무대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젊은 감각을 입은 트로트가 불후의 명곡을 비롯한 다양한 무대에서 새로운 전성기를 구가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김호중의 다채로운 매력을 확인할 수 있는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